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마쌤입니다. 어느새 또 아침이 밝아왔네요. 오늘도 즐겁고 재밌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시작해야겠죠. 항상 6시 되면 시작하니까 여러분 일찍 일어나셔서 천만쌤과 같이 하루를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요즘 보면은 그 진짜 보기 드물다는 그런 진국인 사람이 있어. 진국. 그런 사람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말을 재미있게 하거나 그 분위기를 잘 띄워주는 사람들을 진국이라고 오해하지만은 진짜 이 진국인 사람은 사실 상대방이 곤란해할 만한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음? 곤란해할 만한 질문을 하지 않는다. 그 시험을 준비하던 친구한테 그 결과는 언제 나와? 라면서 이렇게 독촉하듯 그 물어보는 것이나 결혼한 사람한테 언니는 왜 애 안 만들어요? 라고 물어보는 등 이 대부분의 그런 사람들은 그 상대한테 그 난처함보다는 그 자신의 그 궁금증을 우선시하는 것 같아요. 궁금증. 그걸 우선시하더라. 그것이 관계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결국 타인한테 더 큰 호감을 얻게 되는 사람들은 상대와 가까워지겠다는 이유로 이 선을 넘는 그런 질문을 던지지 않으면서 이 상대가 곤란해할 만한 말들을 굳이 그 대화 주제로 꺼내진 않아요. 그 상대를 헤아리기 위해서는 여러 질문을 하는 것은 좋겠지만은 이 때로는 따뜻한 그런 무관심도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따뜻한 무관심 아주 좋아요. 알기 위해 묻는 것보다는 알고 싶지만 묻지 않는 것이 그 관계에 더 좋은 선택이라고 합니다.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삼성과 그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 이야기들 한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용 회장 소식인데, 이재용 그 회장이 일단은 그 부당합병 그 회계부정 혐의 사건을 심리 중인 그 항소심 재판부가 내달부터 8일까지 새로운 사건 배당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회장 재판의 속도가 이제 붙을지 주목이 되네요. 4일날 법조계에 따르니까 서울고법 형사 13부 요청에 따라 가지고 다른 재판부 의견 수렴을 거쳐서 내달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두 달간 배당 중지를 결정했고, 필요할 경우 배당 중지 기간이 연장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법원 예규에 따르면 집중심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재판부가 그 신건 배당 중지를 요청할 수가 있어요.
배당 중지 결정은 사건 쟁점이 복잡하고 이 항소심에서 추가 심리할 분량이 방대한 점이 고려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장은 2015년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 과정에서 최소 비용으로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승계를 하고 이 지배력을 강화할 목적으로 미래전략실이 추진한 각종 부정거래와 시세 조종, 회계 부정 등에 관여한 혐의로 2020년 9월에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1심은 3년 5개월 동안 심리한 끝에 지난 2월에 이 회장이 그 19개 혐의 전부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를 해요. 이에 불복해서 항소한 검찰은 1300여 쪽 분량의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고, 지난달 27일 2심 첫 공판 준비 기일에서는 1심에서 내지 않았던 증거 약 2300건의 목록을 제출을 하고 증인 11명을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판부는 내달 20일 한 차례 더 공판 준비 기일을 열기로 했다고 하네요. 뭐 잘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어야겠죠. 어제 그 젠슨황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우리 젠슨황 엔비디아 CEO가 이제 삼성전자로부터 HBM을 공급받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가 이제 최근에 삼성전자가 HBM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데 대해서 실패한 적 없다고 언급을 했어요. 일축을 했고, 황 CEO는 4일날 오후에 대만 그 타이베이 한 호텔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삼성전자, 마이크론 모두 우리에게 메모리를 공급할 것이다. 이와 같이 이제 밝힌 거죠. 황 CEO는 메모리 업체 세 곳 모두 우리에게 HBM을 공급할 것이라고 하는데, 엔비디아는 그들이 자격을 갖추고 우리의 제조 시스템에 최대한 빠르게 적용될 수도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언급을 해요. HBM은 D램 여러 개를 수직으로 쌓아서 데이터 처리 성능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인 제품입니다. AI 연산 작업을 위해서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기 때문이죠. 엔비디아는 HBM을 자사 그래픽 처리 장치 GPU랑 함께 탑재를 해가지고 AI 가속기 칩을 생산합니다. 지금까지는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HBM을 거의 독점으로 공급해왔고요. 가장 최신 버전이죠. 이 5세대 HBM3E의 경우 미국 마이크론도 일부 납품 중이네요. 하여튼 황 CEO 발언은 지난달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그 HBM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는 그 외신 보도에 대한 건데, 황 CEO는 삼성전자는 아직 어떤 인증 테스트에도 실패한 적이 없고 삼성 HBM 제품은 더 많은 엔지니어링 작업이 필요하다고 하죠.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등 그 메모리 제조사들은 AI 반도체 시장 그 80%를 장악한 엔비디아에 대한 HBM 공급을 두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날 황 CEO가 삼성전자의 HBM 채택을 시사한 만큼 하반기 중에는 삼성의 12단 HBM3 제품이 공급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엔비디아는 올해 말에 차세대 AI 가속기죠. 블랙웰을 출시하고 26년에는 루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삼성 HBM이 예정대로 검증 작업을 통과하면 블랙웰 시리즈에 탑재될 것으로 현재 전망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그 최대 노조죠. 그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인데 이 사상 첫 파업 선언을 하고 있어요. 선언을 한 가운데 삼성그룹 그 초기업 노조에서 그 전삼노의 비위를 주장하는 글을 올리는 등 그 삼성전자 내부에서 노노 갈등이 확산되고 있다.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노노 갈등. 일단 초기업 노조 삼성전자 디바이스 경험 지부장 A씨가 전날 밤에 삼성전자 사내 게시판에 그 DX 지부에서 전삼노의 비위 행위를 알립니다. 이렇게 글을 게시를 했더라고요. A씨는 그래서 민주노총 금속노조 간부의 전삼노 조합원 활동, 그리고 전삼노 집행부의 다중계정 사용, 조합원 숫자 부풀리기를 통해서 뭐 근로시간 면제자 조작 등의 의혹을 주장하면서 녹취록 등을 함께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A씨 주장에 따르니까 전삼노는 지난 2020년 노조 홈페이지를 개설하면서 이 조합원 수를 부풀리고 근로면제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비노조원인 일반 직원의 사내 계정 정보를 도용해서 허위로 조합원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단체 협약에 따라서 노조원이 늘어날수록 조업 등 각종 근무에서 그 면제되는 근로면제 시간을 확대 제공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노사는 지난 22년 단합에 따라서 전삼노 조합원이 4,000명 이상이라는 주장에 따라서 15,000시간 이상의 근로시간 면제를 부여했고, 현재 전삼노는 위원장, 부위원장 등 총 8명이 풀타임으로 이제 근로시간을 면제받고 있어요. 전삼노가 민주노총 금속노조랑 결탁해왔다는 그 폭로도 나왔는데, A씨는 지난 22년 그 이현석 금속노조 전략조직국장이 전삼노 조합원으로 가입돼 있었다는 증빙 자료를 올렸습니다. 금속노조는 지난 4월에 전삼노와 투쟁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고 지난달 24일 삼성전자 그 서초사옥 앞에서 그 진행한 전삼노 집회에 조합원 약 200여 명을 이제 보냈죠. 만약 A씨의 주장이 사실이면 전삼노와 민노총은 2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관계를 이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A씨의 글은 직장인 익명 앱인 블라인드 등을 통해서 확산 중이라고 하네요.
전삼노의 첫 파업 선언 둘러싸고 노노 갈등은 증폭되는 분위기고, 이 파업 선언 당일에도 초기업 노조가 입장문을 내고 직원들의 근로조건 향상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그 상급단체 가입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한편 전삼노는 앞서서 임금 협상을 위한 사측과의 본교섭 파행 하루만인 지난달 29일 창사 이래 처음으로 파업을 선언했고요. 조합원들한테는 오는 7일 하루 연차를 소진하라는 지침을 전달한 상태입니다. 서초사옥 앞에서 버스 숙박 농성도 또 진행 중이다. 전삼노에 따르면 조합원 수는 3일 기준 28,387명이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큰일입니다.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곤란해요. 다시 또 젠슨황 이야기를 해볼게요. 하여튼 또 젠슨황 요즘 바빠요. 고향 그 대만에서 그 10일 넘게 광폭 행보 중이죠. 그래서 지금 젠슨황은 삼성전자의 그 HBM을 자사의 AI 반도체에 가능한 빨리 탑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고요. 기자 간담회에서도 삼성의 그 HBM 사용 계획을 묻는 질문을 받고 답변을 했죠. 하여튼 하이닉스, 뭐 마이크론, 삼성전자 모두 훌륭한 파트너이고 세계 회사 모두 우리에게 HBM을 공급하게 될 것이다. 그들이 자격을 갖춰서 우리 제품에 최대한 빠르게 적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삼성의 HBM의 성능 문제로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에 떨어졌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에서는 그 어떤 내용도 우리와는 관련이 없다 잘라 말했습니다. 다만 삼성과의 그 작업은 진행되고 있고 어제라도 끝났다면 좋았겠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을 뿐이다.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네요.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하여튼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내다보고 있는데 그 고향 대만을 향한 애정을 아낌없이 드러내네요. 그는 기자간담회에서 대만의 지정학적인 위험이 신경 쓰이지 않았느냐 그런 질문을 받다 보니 대만에는 우리가 25년 넘게 협력해왔던 TSMC를 비롯해서 뭐가 있습니까 또 거기에 폭스콘, 콴타, 뭐 기가바이트 등 놀라운 기업들이 있다. 특히 TSMC와 엔비디아는 일반적인 그런 수준을 넘어선 관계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참 부러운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그리고 오전에 컴퓨텍스 개막식에서도 황 CEO는 대만의 그 AI 서버 제조사죠. 콴타 기가바이트의 그 전시 부스를 먼저 둘렀고 그가 가는 곳마다 취재진이 뭐 몰려들어서 통행이 마비되는 것 같아요. 올해 컴퓨텍스 행사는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대만에는 훌륭한 IT 기업들이 매우 많고 앞으로도 이들에게 수많은 기회가 생길 거다. 엔비디아는 대만의 공급망 파트너들과 함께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협력을 도모하겠다고 합니다.
대만에 <clears throat> 대한 그 대규모 투자 계획도 좀 밝혔더라고요. 황 CEO는 전날인 3일 오후 대만 매체들과 가진 그런 별도 인터뷰에서 5년 내로 대만의 대규모 그 연구개발 디자인 센터를 건립해서 최소 한 1000명 정도의 엔지니어를 고용하겠다고 합니다. 참 부럽습니다. 하여튼 뭐 엔비디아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는 또 엔비디아랑 이 반 엔비디아가 경쟁을 할 겁니다. 그에 관해서도 차후에 한번 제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